오늘은 예련이한테 줄 이제 선물 소개해보도록 할 건데요. 원래는 제가 저번 주 목요일에 이번 주 목요일 날에 주기로 했었어요. 저번 주였나 이번 주였나 아무튼 주기로 했었는데 거의 한 일주일, 이주일이 거의 한 4일에서 5일 정도가 밀렸어요. 원래 <clears throat> 목요일날 줘야 되는 게 맞는데 목요일날 깜빡하고 집에 놔두고 갔는데 이거를 물을 쏟아가지고 였다가 이게 다 젖었거든요. 그래서 다시 쌓고 원래 어제 교환을 하기로 했는데 어제 제가 친구네 생일 파티에 가가지고 또 못 줬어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좀 많이 잃었거든요. 네, 그럼 먼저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께는 네, 전체샷이고요. 두께는 한 이 정도 됩니다. 얇진 않아요. 자, 먼저 이렇게 이중으로 포장되어 있고요. 얘는 이제 이거 저 한 번도 안 쓴 통인데요. 이게 뭐냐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런 식의 함 같은 거예요. 토핑함 같은 거. 이거 이렇게 칸 빼고 사용해도 되고, 이렇게 칸 빼고 사용해도 되고, 이렇게 끼워서 사용을 해도 됩니다. 네, 이렇게 있고요. 먼저 토핑함 있고, 네, 이거는 이제 이게 원래 제가 말했던 물품들입니다. 자, 먼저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이 띠봉투랑 이 봉투 세트예요. 제 띠봉투 진짜 잘 못 접는데 근데 못 접어가지고. 두께샷, 속샷, 꺼내기샷. 이 봉투 2개, 이거는 이렇게 돼 있어요. 이 봉투 2개 있고요. 띠봉투 3개, 할로윈이랑 우주랑 쿠키랑, 그리고 네, 이거 동물 랩핑지로 접었습니다. 이게 엄마야, <laughs> 죄송합니다.
네, 이렇게 띠봉투랑 잇봉투 세트 있고요. 여기는 마테로 붙였습니다. 네. 그리고 얘는 덤 1. 이거 두께샷. <gasps> 어떡해. 찢어졌다. 속샷. 이거는 좀 조심해서 꺼내야 됩니다. 우르르샷, 꺼내기샷 고요. 얘는 먼저 아주매님 최초로 접은 체크리스트 크게 접은 거고요. 뭐 편지지나 그런 걸로 사용하라고 줬어요. 우주래핑지 한 장, 덤이고요. 철사, 이거 뭐라 해야 되지? 틀이라 해야 되나? 그런 거 하나 줬고요. 하나 더 줬고, 폴리머 클레이. 폴리머 클레이. 폴리머 클레이. 보여드릴게요. 진짜 안에 있긴 있어요, 폴리머 클레이가. 이거 폴리머 클레이. 요거. 폴리머 클레이. 하고, 이거 마테, 버스 그 모양 마테인데, 어머나. 마테가 요런, 잠시만요. 보여드리자면, 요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는데요. 요거를 어떻게 사용하냐면, 예린아, 요렇게 뜯어서. 어머나. 아무튼 이렇게 버스 마테 있고요. 얘 니스하고 얘 밴드, 대일밴드인데 요런 식이에요. 어머. <laughs> 네, 이렇게 있습니다. 진짜 소소하죠?
요렇게 덤 1 있고요. 그리고 얘 덤 2. 얘도 되게 소소합니다. 생긴 것만 이렇게 생겼지. 생긴 것만 이렇게 길게 생겨가지고 그렇지. 이렇게 얘도 역시 마테로 포장해줬습니다. 이거 두께. 속샷. 꺼내기 샷. 어머나. 이거 먼저 토핑함 작은 거 하나 다이소에서 1,000원짜리죠? 하나 하고, 그리고 포스터 물감 2개, 빨간색, 검정색 2개 있고, 그리고 나무젓가락 하나, 이쑤시개, 버스 마킹 테이프, 버스 그려져 있는 거 통째로 줬고, 액체류, 글라세코랑 우드락 본드랑 물풀이랑 생크림, PP 봉투 9장, 그리고 이거 wrapping지들인데요. 반을 자른 거예요, wrapping지가. 반을 자른 거예요. 이렇게 두께. 몇 장이지? <laughs> 몇 장이지? 한 20장? 그 정도 될 거예요. 네, 이제 <clears throat> 제가 이거 선물 같은 거 구독자 20명 정도 되면은 아무나 한번 뽑아서 선물을 드리려고 하거든요. 비비봉투. 에이씨. 이렇게 덤2 그리고 wrapping지 세트. 얘도 버스 마테로 포장해줬습니다.
wrapping지는 아이고 이렇게 있고요. wrapping지 몇 장인지 알려드릴게요. 동물 wrapping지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장, 10장이구나, 10장. 동물 wrapping지 10장, 할로윈 wrapping지 5장, 우주 wrapping지 3장, 토끼 wrapping지 5장. 이렇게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마테로 포장해줬고요. 아, 마테로 붙여줬고요. 네. 보여드리면 이렇게 예련이한테 줄 선물 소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